네, 안녕하세요. 더하임유학 김영준 원장입니다. 정말 급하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지금 날짜 8월 22일 금요일 오후 4시 40분 정도 됩니다. 자, 여기 확인 가능하시고요. 지금 1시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스토니브룩 대학교 2026년도 봄학기 합격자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8월 4일 날 지원을 해서 지금 8월 22일 날 합격증이 이렇게 지금 우르르 나오고 있고요. 지금 저희 학생들 약 10명 이상이 계속 합격증 받고 있고, 지금 저는 영상을 켰지만 우리 선생님들은 지금 합격자 확인 좀 해서 각각의 저희 단톡방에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어머님께서 한 명 한 명 저희 선생님 다 안아드리고 싶다고 너무나도 기쁘다고 이렇게 말씀하신 분도 계신데, 저희가 지금 합격으로 계속 이렇게 확인을 하고 있어서 너무나도 저희도 뿌듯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합격하신 분들은 수시 이제 조금 있으면은 9월 이제 8일부터 시작되는데 그 부분도 상향 지원하시면 되겠고, 정시 하시는 친구들은 정시 열심히 해가지고 정시까지도 최선을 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합격하신 분들은 조금 있으면은 그 보증금 안내가 와요. 그래서 그 보증금을 납부하고 나면은 내 자리가 확실히 보장됩니다. 그래서 보증금을 납부하시고 3학년 2학기 잘 마무리하시고요. 합격증이 아직 안 나오신 분들, 나 8월 4일에 냈는데 왜 합격이 안 됐지? 이분들 떨어진 거 아닙니다. 조금만 더 기다리셨다가 학교에서 합격증 나오면은 그때 또 확인을 해드릴 거고, 저희가 계속 이렇게 확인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스토니브룩만 지금 아직 나왔습니다. 더 일찍 시작된 조지메이슨 아직 결과 안 나왔고요. 같은 날 시작된 우리 유타대학교도 아직 안 나왔습니다. 저희 학생들 제가 매일매일 꼬박꼬박 이 합격 레터 확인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고요. 저도 이렇게 급하게 오늘 영상을 찍을 줄 몰랐는데 합격한 분들 너무나도 축하드립니다. 2026년도 모두 다 합격할 수 있도록 최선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